만약에 하게 되면 특별한 게 있는 일격, 환영검, 일순격검을 할 것 같은데, 이거 조각 생명부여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하면 좀 펫이 세질라나?
남희성님 후원 10만원 감사합니다.
어이구야, 뭐야.
나이 따따따. 즐겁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뭡니까? 혹시 작가님이십니까? 설마? <laughs> 설마. 아, 망게임이라서 그당요. <laughs> 아, 진짜 작가님이십니까? 아, 난 믿을 수가 없는데. 어찌됐든 영광입니다. 저는 원래 소설을 좋아해가지고, 장르 소설을 좋아해서. 야, 이게 다른 분이 주신 10만원이 아니고 작가님이 주신 10만원이라서, 사실 생각을 해보면 내가 작가님한테 돈을 더 썼거든. <laughs> 그 소설을 보면서 돈을 더 썼거든요. 달조2도 많이 즐겨주세요. 내년에 collecting 게임으로 출시되면, 아, 그렇습니까? Collecting, 아, <laughs> 카드 수집형 게임을 말씀을 하시는 거네요. 야, 작가님께서 지금은 흐뭇하게 바라보고 계실 것 같습니다. 한국의 뭔가 소아온 같은 존재가 되시지 않... 아, 찐입니다. 아, 그렇습니까? <laughs> 아, 그게, 남희성이 누군데요? <laughs> 이 소설의 원작 IP, 500만 구독자의 주인공, 500만 구독자의 주인공이십니다. 아, 그리고 그러니까 개발이나 이런 거는 참가를 못 하세요, 작가님이. 개발사 분들한테. 그러니까 사실 약간 물어보실 때는 달조 소설에 대해서 물어보시고, 그 작가님이 보시는 달조의 느낌, 뭐 이 게임에 그런 거 물어보시면 좋아하실 것 같고, 사실 작가님한테 탓을 하기에는 <laughs> 억울하죠. 억울합니다. 아, 근데 영광이긴 하네요, 진짜. 왜냐하면 제가 이 게임을 하고 있고 이렇게 해서 그런 게 아니라, 제가 좋아했던 소설의 작가님이 실제로 저렇게 저와 소통을 하시는 이런 방송에 방문을 해주셨다는 게, 거기에다가 후원까지 시원하게 해주신다는 클래스를 보니까 역시 잘될 작가님이셨다. <laughs> 성기사 너무 꿀입니다. 근데 성기사는 PVP 때 괜찮은 느낌이 있어요. 그만큼 키우기는 좀 힘들죠.
그리고 이 다음에 네, 달조 안개를 놨습니다. 잡아놔 보자. 나 한 방일 것 같은데. 스턴. 회피 좀 떠라. 쿵쿵. 아! 아! <laughs> 누르는데 auto on off가 이렇게 돼버려. 조작감 지립니다. 승천을 하려고 하면 사실 승천을 못할 것 같아요. 작가님 가셨습니까? 아쉽네요.